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청난 사이버 평생 교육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여기스터디 사이버 평생 교육원인데요. 여기스터디를 선택해야 하는 열 가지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교육부 장관상을 삼 회 수상한 학점은행제 최초의 교육원입니다. 두 번째, 일 대일 전문 학습 플래너 체제로 여러분들 각자의 상황에 맞게 학습 관리 및 일정 관리를 해드리죠. 세 번째, 다양한 전공 과목을 개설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스마트폰만 있으면 전 과목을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이론 전 과목을 보유하고 있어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에 굉장히 유용하죠. 여섯 번째, 수강생 알림이 앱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들의 학습 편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온라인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독학사와 자격증 취득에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 있죠. 여덟 번째, 원격 지원 서비스로 수강에 오류가 있을 시 원격 지원을 통해 바로 해결해 드립니다. 아홉 번째, 수강생들의 평균 과목 이수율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죠. 마지막 열 번째, 삼백육십오 일 시스템을 운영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문제를 즉각 즉각 해결해 드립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렇게 열 가지의 장점을 갖고 있는 여기스터디에서 학위 취득 및 국가 자격증을 모두 한 번에 해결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